추워.
추운데? 아, 추워.
원래 길 거긴데.
쟤네 뛰기 시작하니까 마음이 급해진다. 아, 여기 아니, 요즘에 소풍 많이 온대.
이러고 있다가 달리고.
그래가지고 되게 귀여워. 오늘 OOTD가 아주 귀여워요. 그 자켓도 그거야? 지그재그야?
어, 다 올 지그재그 직접 배송입니다.
귀여워. 아, 팩 벌써 하고 있는 거야?
여기 아니네. 저 안 좋을까봐
아, 야, 줄서기 했어? 잠깐만, 줄서기 해야 돼. 판다랜드부터 하자. 우와, 예쁘다. 어디로 가야 돼? 여기 내려가는 건가?
아, 일로 내려가면 돼.
와, 벚꽃길이네. 와, 진짜 예쁘다.
아, 조그마한 풍선 귀엽다.
귀여워. 어떡해. 아, 이거 풍선 진짜 귀엽다. 귀여워, 어떡해. 36,000원 아니고 31,000원인데 알아?
팝콘이 들어있어서 36,000원. 아, 근데 이거 교환권 주는
그럼 팝콘을 사야 되는 거야? 아, 팝콘 교환권도 있네. 아, 귀여워. 귀여워. 얘네 그거 에버랜드 컬러로 저. 너무 귀여워요. 얼마야?
14,000원.
요즘 물가 같긴 해.
콘돔에 비하면 괜찮다 생각해.
근데 키티 귀엽긴 하다. 와, 진짜 못타 저거.
귀신의 집보단 티익스프레스 탈 것 같아.
와.
무서운 거 다 잘 타는데 왜 저거만 못하지? 저게 제일 무서워.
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뜨거운 사막 락토파이터 한번 해볼 건데 먼저 보여드릴 저 갈색 털 가진 친구는 태어난 지 약 9개월 됐어요. 아주 귀여운 애기 공주님 이름은 쿠키. 우리 꼬리가 있는 아주 희귀한 동물 친구들도 있어요. 밖으로 뻗으면 위험합니다. 예쁜 손은 꼭 안전봉 안쪽으로.
와, 와, 가을이 완전 가까이서 봤어.
너무 귀엽죠?
귀엽긴 하다. 헐, 이거 후추네?
아기자기하긴 하네.
감자도 후추야.
그러네.
아, 먹어보지?
고마워.
한 입 먹어봐. 이 비눗방울, 시나모롤 비눗방울. 아, 귀여워. 이게 유튜브에서 보던 대나무 먹방 해주는 게 진짜 흔하지 않아요.
그 살짝 구멍 뚫려 있는 그런 거. 나왔어 주아.
그러면 9시 반 어때요? 여러분 9시 반입니다.
저러면 안 된다고 딱.
요즘에 립은 좀 핑크핑크하게 발라서 데이지크 코랄 주스를 먼저 깔아줄게요. 이게 이렇게 좀 핑크톤이라서 연하게 발리거든요. 카프를 발라줄게요. 고데기 하는 법도 궁금해 해주셨는데 특별한 방법은 없지만 일단 머리 길이가 지금 레이어드 컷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이거를 먼저 반으로 나눠줘요. 한 고데기로 먼저 펴줘요. 그냥 전체적으로 펴줘요. 머리를 좀 결을 정리를 해주고 나서 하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에 본고데기로 이렇게 계속 사선으로 말아주거든요. 원래 제가 머리 길이가 애매해서 안 했었는데 이렇게 말아주니까 어느 정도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원래는 제가 안 했었는데 요즘 머리가 상해서 보다나 데미지 커버 헤어 에센스로 이렇게 고데기를 하기 전에 먼저 발라줘요. 바르고 안 바르고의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머리가 더 이상 안 상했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발라주고 있어요.
그러고 이제 얘네를 좀 풀어줘요. 그 다음에 여기에 얇게 한번 이렇게 잡아줘요. 조그만 양을 잡아주고 위에는 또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빼주면 <laughs> 이렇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앞머리를 그냥 펴주면서 이렇게 안으로 살짝만 말아줘요. 지금은 가평 에덴 벚꽃길을 가고 있어요. 오늘 처음으로 게시한 리아 블라우스인데요. 여기에 러플이 없어요.
잠시 후 우회로 방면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
하지만 가마솥 배가 불러가지고
닭갈비 대장인데?
바초요.
감사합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슝. 여기는 가평의 글램스테이라는 곳인데 수영장도 있고 이렇게 찜질방도 있어요. 바지는 테무에서 샀어요. 잠옷 아니고 바지. 왜 이렇게 양말이 꼬질꼬질해 보이지? 프레시가 되죠? 오, 맛있겠다. 오늘은 친구들이랑 서순라길에 가기 위해서 나왔는데 비가 온다 해서 레인부츠를 신어줬는데 아직 비가 안 오는 것 같아요. 왜 12시 반 오픈이에요?
여기에 뭐가 그 가래떡인가? 뭔가 있다는데?
저희 라떼 어디 드릴까요?
여기요.
오트 라떼. 저 네.
헐, 너 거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아, 맛있겠다. 무서워서?
한 번 하고 너무 아파서 두 번째는 못 받겠다.
그 정도는 아니야.
난 그래서 많이 고통을 못 참아서 처음에 참다가 너무 뜨거운 거여서 아, 좀 뜨거워요 이랬어. 그다음에 아, 이제 효과 나오는 거라고 이제부터 시작이세요.
근데 진짜 뜨거워. 여기가 잇몸까지 느껴져. 뜨거워. 여기가 뜨거워. 여기랑 그냥 불을 내 코에 대고 있는 거야.
비가 굉장히 많이 오네요.
나 섞어. 나 그냥 주는 대로 먹는데.
나도 주는 대로 먹어.
나는 항상 나보다 다 술을 잘 먹는 사람들이어가지고.
아니, 이거를 이 맑은 물만 먹는 사람이 있대, 먼저.
맞아.
아래 안 먹어. 그리고 머리가 안 아파.
아, 그래? 난 사실 그렇게 먹어본 적은 없어.
그럼 흔들어도 되는 거야?
어, 나 상관없어.
아니, 그렇게 흔든다고?
언니,
그렇게 흔들면 안 되잖아.
진짜?
이렇게 분수.
어떻게 나?
그냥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도 잠깐 흔들어서 괜찮나 보다.
오, 됐다. 나 느린말 처음 먹어.
나도 아예 처음 먹어.
되게 귀여워. 누르고 결제. 뭐야, 아, 알아서 나오는구나. 뭐야? 뭐야? 진짜 조그매.
아, 씨. 너무, 너무 귀여워. 아, 너무 조그만데?
자, 제가 원하는 거는 마이멜로디 아니면 헬로키티. 아니야, 얘네 교동이만 빼면 돼. 교동이가 근데 우리나라 1등이래.
내 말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뭐야?
어, 뭐야?
오, 마이멜로디. 오, 귀여워.
아, 근데 이거 되게 괜찮다.
어.
여기에 다 들어있나 봐. 대박.
오, 아, 언니 미니 사야겠다.
오. 왜?
이거 다 주시 리스팅이다. 언니 미니 사야겠다.
아니, 이거 미니 아니야?
미니 아니야.
낮게 들어있는 거야?
낮게.
<laughs> 오늘은 날씨가 너무 흐리고 밖에 막 천둥번개도 치는데 성수에 행사가 있어서 가고 그리고 스무드무드 쇼룸을 갈 예정인데요. 패드를 사용해서 좀 더 피부를 정리를 해줄게요. 제가 지금 피부가 이런 데에도 뭐가 나고 갑자기 뭐가 나는 피부가 아닌데 약간 수분이 부족한 것처럼 오돌토돌한 게 올라오더라고요. 요즘에는 피부 메이크업이 나가기만 하면 바로 무너져서 그냥 기초를 아주 잘 흡수를 시키는 방법을 쓰고 있어요. 여행 계획도 당분간은 없기도 하고 그래서 여행 말고 일상 브이로그도 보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열심히 담아보고 있어요. 그리고 앰플을 발라줄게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혼자 여행을 갈까 생각 중이거든요. 그래서 원래 혼자 여행이 저한테 아주 큰 결심인 게 혼밥도 못해요, 한국에서도. 너무 더워지기 전에 일본을 다시 가볼 생각이에요. 도쿄는 또 간 지가 꽤 돼서 혼자 도쿄 여행을 가면 어떨까 싶어서 고민 중인데 P clear glass, P fair glass. 이게 clear고 이게 fair인데 저는 상아빛 베이스를 좋아해서 오늘은 clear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저는 컬러감이 쿠션에서 굉장히 중요한데 컬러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트러블도 좀 올라오고 붉은 느낌인데 이걸 되게 화사하게 잘 잡아주고 그리고 얇게 발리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어바웃톤 파우더 팩트가 새로 나와서 이런데 이렇게 필요 없는 광은 죽여주고 이렇게 한 올 한 올 바를 수 있는 마스카라, 원정료 마스카라로 사용을 해줄게요. 요즘에 블러셔는 이 스트로베리 크림을 제가 진짜 잘 써서 예비용으로 들고 다닐 정도로 좋아하는데 요즘에 이 스트로베리 오트도 잘 쓰거든요. 이렇게 앞볼 위주로 약간 애교살을 스쳐서 발라주면은 뽀얗게 올라오거든요. 오트를 먼저 발라줬고 앞볼 위주로. 새로 나온 걸 한번 써보려고 가져왔는데 클리오 볼륨메이트 글로스 머니 퓨어 핑크 이게 궁금했거든요.
완전 딱 토끼 핑크처럼 예쁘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근데 끈적임은 어쩔 수 없이 있는 것 같아요. 롬앤 피오니 발레보다 조금 더 채도가 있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허니코랄 피치를 안에만 살짝 발라줄게요. 이렇게 머리를 하고 왔는데 요 나르카 헤어 마스카라로 이게 폴류아 셔츠인데 이렇게 폴류아 자수가 되어 있고 귀여운 주머니도 있어요. 이렇게 귀엽게 포인트를 주는 그런 셔츠예요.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아주 추울 것 같아서 걱정이 돼요. 가을이? 가을아! 너 얼굴 너는 그냥 완전 진짜 인간 쿨톤이다. 아! <laughs> 이게 진짜 맛있어. 이거 그때 우리 먹었었잖아. 진짜 맛있어. 근데 맛있을까?
맛있어.
이 가방이야. 내가 봤던 거. 봤는데 스웨이드. 신발 예쁘다. 잘 어울려. 요 핏. 하는데 이게 잘 들고 다닐까? 그 생각이 들어서. 거의 소라게야 지금. 아니 내가 머리가 약간 너무 단정해서 그런가 보다. 그렇다고 해줘.